똥 싸나고 난리를 지겠다.
개팔자가 상팔자다 귀남아.
어? 녹화됐다. 네가 알아서 편집해 나중에.
고마워 귀남이. 귀남아 밥 먹자. 아, 이 새끼 진짜. 씨.
네 오디오 넣지 말라고.
힐링 방송.
귀남이가 방송을 알아. 카메라를 잘 주시.
나! 아니 이거 라이브도 안 틀어져 이거. 라이브도 어느 자격이 돼야 돼 이거.
핸드폰으로 하면 되잖아.
뭐 구독자 몇 명 이상 막 이런 거. 내가 라이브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인스타 라이브를 한번 해볼까?
인스타도 있잖아, 인스타. 아프리카 TV 뭐 해갖고
응.
별풍 감사.
귀남이 사료값을 쓸게요.
별풍 쏴주면 하나 더 넣을게요.
귀남이 밥그릇 한번 찍어줘.
찍었어.
귀남이가 이만큼은 먹었습니다. 빨리 더 먹을게요. 아이씨. 귀남아, 형이 네 밥 주려고 회식까지 짤치고 온 적이 있어요. 어? 이만큼만 주자.
잘 먹네.
잘 먹었다 귀남이. 쉽게 안 먹, 맞아 안 먹네.
꼰 잡지 말고.
그래, 잘 먹었다 귀남이.